สวัสดีครับ ทุกท่าน 여러분 안녕하세요. 독학러의 독학러에 의한 독학러를 위한 태국어 학습 채널 태국어 맛집 피무쌤 채널의 피무입니다. 어, 제가 이 자음 모음 쓰기를 오래전에 준비를 했었는데요. 기타 모음 여덟 개를 그동안에 어, 알려드리지 못해가지고 늘 아쉬움이 있었다가 최근에 어떤 구독자님께서 네, 자음 모음 잘 보고 있다, 기타 모음은 언제쯤 올려주실 거냐 하셔가지고 부랴부랴 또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일단은 태국어의 자음은 총 마흔네 개가 있죠. 뭐, 물론 두 개를 쓰지 않고 현재 마흔두 개가 쓰이고 있고요. 모음도 서른두 개가 있는데 그 중에서 장모음 열두 개, 단모음 열두 개, 그리고 나머지 여덟 개가 이 기타 모음인데요. 어, 이 기타 모음이라고 해서 물론, 어, 장모음과 단모음의 부류에 속해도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 어, 논점이 조금 있어요. 이 녀석들은 우리가 일단은 여덟 개를 한번 눈으로 살펴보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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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개 하고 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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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개가 있지만 사실은 개인적으로 이 네 개는 지금 현재 사장, 즉 안 쓰고 있다고 봐도 좋은 그런 모음이 아닌가 싶고요. 그래서 현실, 어, 현재 지금 쓰이고 있는 기타 모음 중에서는 빈도수가 가장 높은 요 네 가지하고 요 르라는 녀석도 일단은 일부 모음에서 쓰이고 있는 단어에 들어가는 모음이기 때문에 꼭 알아두셔야 되고요. 어, 논점은 그거예요. 우리가 장모음, 단모음 해가지고 장모음과 단모음으로 나눠줬었는데요. 장모음은 생음 처리를 했었고 단모음은 사음 처리를 해가지고 네, 성조 계산할 때 우리가 그 논점이 이제 장모음, 단모음의 논점이 있었는데요. 이 기타 모음, 즉 네 가지 먼저 할게요. 이 네 가지는, 네 가지는 성조 계산할 때 있잖아요. 장모음으로 처리를 해요. 그런데 발음은 어떻게 한다? 단모음으로 짧게 합니다. 그래서 어, 읽으실 때는 짧게 읽으시, 읽으시면 되는데요. 성조 계산할 때는 어떻게 하면 된다? 네, 장모음으로 계산하시면 된다라는 거죠. 자, 그럼 본격적으로 저하고 이 기타 모음 여덟 개 같이 써보고 발음도 원어민의 발음으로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어, 쓰시기 전에 한 가지 주의하실 점은 네, 자음이 이렇게 있으면 태국어는 모음에, 모음이 자음의 위, 아래, 왼쪽, 오른쪽 사방에 다 올 수도 있으니까요. 그 위치에 좀 주의하셔가지고 쓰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일단 첫 번째, 우리가 중자음의 어가 지금 다 보이는데요. 이건 발음의 편의상 어, 넣어둔 거고요. 나머지 부분, 즉 요 부분이 우리가 필요한, 필요한 기타 모음 쓰는 어, 그런 연습이 되겠죠. 그럼 첫 번째 모음부터 한번 들어보실까요?
อำ อำ อำ
암하고 조금 길게 들리셨을 수도 있는데요. 일단은 짧게 암하고 발음해 주시면 되고요. 쓰시는 방법은 우리가 자음을 반으로 나눴을 때 우측 상단에 이 동그라미 하나 그려주시고, 어, 물론 요거 뭐 니카힛이라는 어, 산스크리트어나 그 차용어에서 이 동그라미만 있어도 단독으로 쓰일 수가 있는데 태국어에는 그렇진 않고 동그라미가 이렇게 있고 있고 이렇게, 예, 낫처럼 그려주시면 된다라는 거죠. 어, 갑자기 왜 빨간색이 됐지? 네. 자, 동그라미 하나 그려주시고, 네, 이렇게 구부려서 내려주시면 되고요. 동그라미 그리고 이렇게 내려주시면 된다. 이게 바로 암이라는 기타 모음 중에 하나고요. 자, 그리고 다음 모음도 한번 같이 들어보셔야죠.
เอา เอา เอา
네, 아오 하고 발음하는 녀석인데요. 어, 발음도 제가 한글로 적어 드려볼게요. 이 녀석은 암이고요. 이 녀석은 아오가 되고요. 자, 쓰는 방법은, 네, 쓰는, 저도 이제 발음 들으면서 따라 써보긴 했는데요. 자, 왼쪽에 모음 에에 해당하는 콩나물 하나짜리 요거 쭉 이렇게 올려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아까 암 할 때처럼 낫 모양처럼 이렇게 내려주시면 됩니다. 네, 자음의 양쪽에 오는 모음이죠. 올려주시고 내려주시고. 아, 오랜만에 필기를 판서를 하니까 떨리네요. 좀 예쁘지 않더라도 예쁘게 파주시고, 자음의 양쪽에 이렇게 오기 때문에 조금 주의하셔, 주의를 하셔야 되는 그런 모음이고요. 이 녀석 읽으실 때 물론 우리가 어, 음절별로 지금 끊으면 아오라는 정확한 지금 발음이 되는데 태국어는 또 띄어쓰기가 없다 보니까 이 이어서 막 붙어서 막 나오거든요. 그럴 때 만약에 이 콩나물 두 개가 아오라는 모음에 이렇게 붙어 있어요. 예를 들어. 네, 그러면 이거 우리 발음이 어떻게 해야 되죠? 단모음 중에서 어 라고 읽었던 그 발음이잖아요. 그러니까 요 콩나물 두 개, 위스안차니라고 하는 어, 요것도 이름이 있는데요. 요 녀석이 만약에 붙으면 어 라고 발음하셔야 되는데 아무것도 없이 이렇게 끝났다. 그러면 어떻게 발음한다? 아오 하고 발음하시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 위치나 왼쪽, 왼쪽 오른쪽을 좀 잘 살펴주시면 되고요. 자, 다음 발음 한번 들어보셔야겠죠.
ไอ ไอ
자, 이어서 네 번째, 네, 두 번 발음하는 줄 알고, 네, 성격이 급해요.
ไอ
자, 네 번째 발음도, 어, 모음의 발음도 한번 같이 들어보실게요.
ไอ ไอ ไอ
어, 여러분, 이 아이와 아이가 발음이 똑같지 않나요? 네, 똑같습니다. 발음은 똑같은데요. 한 녀석은 이렇게 왼쪽으로 삐치는 아이고, 또 한 녀석은 왼쪽으로 말리는 그런 아이인데요. 얘네들도 물론 이름이 다 있죠. 왼쪽 녀석은 사라 아이 마이 말라이 라고 하고요. 오른쪽 녀석은 사라 아이 마이 무완 이라고 해서 네, 명칭은 있지만 모르셔도 되고 어찌됐건 이렇게 길게 삐쳐서 왼쪽으로 뻗, 뻗치는 녀석은 또는 말리는 녀석은 아이다 라는 거 기억해 주세요. 어, 비교하실 모음이 있죠. 이렇게 올라가다가 올라가다가 오른쪽으로 좀 삐치고 오른쪽으로 이렇게 삐치면 장모음의 오였잖아요. 그래서 요거 세 개 비교하시면서 어, 주의하시고 쓰시면서, 어, 쓰시면서 연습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이 I라는 모음 또 쓰는 연습 한번 해보면, 자, 왼쪽으로 꼬부러진 요 녀석은 우리가 쭉 올라가다가 삐쳐서 이렇게, 왼쪽에서 올라가다가 삐쳐서 이렇게, 왼쪽으로 올라가다가 삐쳐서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자, 자, 다음 모음 요 I도 말린 녀석도 한번 써봐야겠죠. 쭉 올라가다가 왼쪽으로 동그랗게 말아주시면 되고 말아주시면 되고 얘도 말아주시면 된다. 지금 터치펜이 기울어져 있어가지고 왼쪽으로 좀 기우는 경향이 있는데 평소에 제 어, 필기는 더 예쁘게 잘 씁니다. 제가. 예, 다만 지금 떨려가지고 좀 못 쓸 뿐이지 어, 좀 괜찮죠? 요거 요거 네, 요 정도로 쓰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해서 네 개 암, 아오 그리고 I, I에 대한 네 개 모음 써보기 연습 한번 해봤고요. 자, 나머지 네 가지 모음이 있는데요. 솔직히 요 세 녀석은 안 해도 좋아요. 안 해도 좋은데 그래도 쓰는 법이나 발음은 알고는 있으면 어, 좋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것도 순서대로 한번 발음 들어보고 어, 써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요 두 녀석이 세트입니다. 그리고 요 두 녀석이 세트예요. 여기는 R 발음, 여기는 L 발음이 됩니다. 그래서 얘는 르, 르, 얘는 르, 르 하고 발음이 되는데요. 원어민의 발음 한 번씩만 어, 확인하고 갈게요. 자, 르부터 가실게요.
รึ รึ
네, 르 하고 끊어줬고 두 번째
รือ รือ
르 하고 길게 가고요. 자, 이제는 L 발음의 리을이겠죠.
ลึ ลึ
르 하고 진짜 L 발음으로 올라갔죠. 다음은
ลือ ลือ
네, 르 하고 갔어요. 그래서 요 두 개는 그렇게 구분하시되 어, 요 세 개는 모르셔도 좋고 요 녀석만 우리가 어, 잘 보시면 된다는 거죠. 그래도 단어에 많이 들어가 있거든요. 뭐 계절이라든지 뭐 영국 할 때 그때 들어가 있으니까 일단 쓰는 연습 먼저 한번 보실게요. 처음에 이거는 우리 자음처럼 생겼어요. 그러니까 자음이 여기 사실은 빠져줘야 됩니다. 이, 이 빈칸에 여기다 그리셔야 돼요. 즉 여기다가 이제 이거를 자음 칸이라고 볼게요. 그냥 여러분들은 지금까지 자음의 왼쪽 오른쪽에 모음을 써왔지만 요 녀석들은 단독으로도 자음의 역할까지 하는 하나의 발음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잖아요. 리을하고 으가 만나서 르 하고 발음이 되기 때문에 왼쪽 오른쪽 뭐 위아래 아무것도 안 붙어도 단독으로 역기능을 하는 그런 특이한 녀석이라서 여기가 이제 자음이라고 볼게요. 네, 자음이라고 보고 우리가 더, 둥 쓸 때 이렇게 쓰죠. 물론 꺼까이 모양이죠. 꺼까이 쓰실 때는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쓰셨지만 여기 동그라미 이렇게 있으니까 우리는 더, 둥처럼 쓰되 밑으로 쭉 삐치면 밑으로 삐치면 바로 요 르라는 녀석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쓰실 때 칸에 요 밑으로 이렇게 더 통 쓰시고 쭉 내리시면 된다. 그러면 뭐가 된다? 르라는 발음이 되고요. 옆에다가 우리 보다라는 두 넣어가지고 르두라고 하시면 요게 이제 계절이라는 뜻이 있죠. 그래서 르두 하시면 계절이고요. 자, 그리고 어, 르도 한번 써볼까요? 요것도 이 르 옆에다가 아라고 하는 모음을 좀 삐치면 돼요. 이렇게 아라고 하는 모음을 쭉 내리시면 여기 맞춰주시면 르가 된다는 거죠. 네, 그렇게 어려운 부분은 없으셨을 거예요. 네, 요때는 모음의 위치, 그죠? 동그라미 위치 요거, 요거에 반대로 써주시, 써주시면 됩니다. 퍼, 쌈, 파오라고 하는 자음이 있었어요. 이렇게 여기서 끝나면. 근데 여기도 끄트머리를 쭉 삐쳐가지고 이렇게 내리면 뭐가 된다? 르가 된다는 거죠. 르 하고 짧게 발음해야겠죠. 짧게 발음되고 요 녀석도 마찬가지로 요거 낫을 좀 길게 쭉 삐치시면 르가 된다는 거. 요거 하나 알아두시면 끝입니다. 네, 그래서 기타 모음 여덟 개도 여러분과 같이 한번 쓰는 연습 해봤고요. 어, 요 네 가지 모음을 좀 더 정확히 알고 계시면 생활에서 또는 태국어에서 굉장히 많은 부분을 또 차지하고 있고요. 그리고 요 아이 동그라미 모음 쓰는 녀석 있잖아요. 동그라미 여기 말리는 모음. 이 모음을 쓰는 태국어가 단어가 이제 총 이십 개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이십 개가 생활에서 또 많이 쓰이고 있어서 그거를 내가 이십 개를 전부 다 외워야지 이게 아니라 그냥 나올 때마다 하나하나 그냥 연습하면서 어, 익숙하게 쓰, 쓰거나 아니면 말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해서, 어, 기타 모음 여덟 개도 제가 마무리를 해서, 어, 태국어의 자음, 자음, 태국어의 자음, 그리고 태국어의 모음, 그리고 기타 모음 해가지고 마흔네 개, 두 개 빼고 마흔두 개고 서른두 개, 어, 이렇게 자음과 모음을 모두 써보는 연습을 했는데요. 앞으로도 이 자음과 모음 많이 쓰는 연습하셔서 문자 공부 완벽하게 마치셔서 또 자연스럽게 술술 읽고 쓰는 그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어, 더 좋은 콘텐츠로 여러분들에게 또 도움되는 유익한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네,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 이상 피무였습니다. 안녕.